53세의 고현정이 힘겹게 투병을 이어가다 끝내 충격적인 소식을 전하며 대중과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최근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이 그녀를 떠올리며 눈물을 참지 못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두 사람의 인연과 그녀의 상태에 대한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 안녕하세요. 노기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조사에 큰 힘이 됩니다. 고현정 씨는 단순히 배우가 아닌 한 시대를 함께했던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라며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연 정 부회장의 발언이 전해지자 많은 이들은 그녀의 현재 상태에 대한 추측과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다. 고현정은 지난 2020년경부터 공황장애와 만성질환으로 인해 건강 악화를 겪고 있었다. 특히 그녀가 지난 몇 년간 모습을 거의 드러내지 않으며 공백기를 갖는 동안 팬들은 그녀의 복귀를 손꼽아 기다렸다. 하지만 최근 관계자들에 의해 그녀의 상태가 심각하다는 소식이 흘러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녀의 현재 상황이 더욱 큰 관심을 끌었다. 한 측근은 고현정 씨는 한동안 식사조차 제대로 못하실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건강 회복에 전념하려고 애쓰셨지만 쉽지 않은 싸움이었습니다. 라고 밝혔다. 이번 사건이 더욱 충격적인 이유는 그녀의 과거 영광과 대비되는 현재 상황 때문이다. 1990년대 초반 고현정은 미스코리아 대회를 통해 혜성처럼 등장하며 단숨에 톱스타로 자리 잡았다. 그녀는 드라마 모래시계와 봄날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한국을 대표하는 여배우로 자리매김했다. 하지만 그녀의 전성기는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과의 결혼과 이혼은 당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그녀의 삶은 많은 이들에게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다. 저는 그녀의 의지와 용기에 항상 감탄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모습은 정말 대단했어요. 한때 그녀와 친분이 깊었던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하지만 그녀가 차츰 대중의 눈에서 멀어지면서 고현정을 둘러싼 많은 소문과 추측이 난무했다. 무엇보다 그녀가 극도의 스트레스를 겪으며 건강을 해쳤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더욱 큰 충격을 안겼다. 그녀의 현재 상태를 둘러싼 궁금증은 그녀와 가까운 관계자들의 추가 발언으로 이어졌다. 고현정 씨는 최근에도 연기에 대한 열정만큼은 잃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몸이 따라주질 않아 무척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지난해 제작 발표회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 팬들에게 심려를 끼친 바 있다. 관계자들은 그녀가 당시에도 건강상의 문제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고 전했다. 정용진 부회장이 그녀의 상태를 듣고 안타까운 마음을 숨기지 못했던 것은 이들의 과거 인연 때문이다.
두 사람은 1995년 결혼식을 올리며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받았다. 하지만 결혼 생활은 순탄치 않았다. 신세계라는 대기업 가문에 적응해야 했던 그녀는 끝없는 압박과 새로운 환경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견뎌야 했다고 알려져 있다. 그녀는 정말 열심히 노력했지만 그녀 자신을 잃어가는 기분이었다고 털어놓곤 했습니다. 정용진 부회장의 측근은 당시를 이렇게 회상했다. 결혼 후 그녀는 연예계를 떠나 가정에 충실하려 했지만 2003년 이혼 소식이 전해지며 대중은 큰 충격에 빠졌다. 이후 그녀는 배우로 복귀하며 다시 한번 대중의 사랑을 받았지만 결혼 생활에서의 경험은 그녀의 삶에 깊은 상처로 남았다. 한 인터뷰에서 그녀는 그냥 행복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 행복을 위해 포기해야 했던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라며 당시의 심경을 전했다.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며 그녀가 얻은 건 극심한 스트레스와 건강 악화였다. 주변에서는 그녀가 평소에도 자주 우울감을 호소했다고 전한다. 그녀의 가까운 지인은 고현정 씨는 늘 주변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곤 했지만 정작 본인은 챙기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지금의 상황으로 이어진 것 같아 더 안타깝습니다라고 전했다. 현재 고현정의 상태는 심각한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알려졌다. 관계자들은 그녀가 정기적인 병원 치료를 받고 있으며 외부 활동은 엄격히 제한되고 있다고 전했다. 고현정 씨는 평소 팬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크셨습니다. 그래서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셨죠. 하지만 지금은 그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 측근의 이 발언은 팬들에게 큰 안타까움을 안겼다. 고현정의 투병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중은 그녀가 지난 몇 년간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다. 한때 모든 것을 가진 듯 보였던 그녀가 지금은 자신과의 싸움을 이어가고 있다는 사실은 단순히 연예인 고현정을 넘어 인간 고현정의 고뇌를 보여준다. 그녀는 항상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강하게 버티려 하다 보니 몸과 마음이 모두 지친 것 같아요. 이는 그녀의 과거를 지켜본 업계 관계자의 발언이다. 고현정은 지난 몇 년간 공황장애와 함께 만성 피로 그리고 면역력 저하로 고통을 겪어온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그녀가 일상적인 생활조차 힘들어질 정도로 건강이 악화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은 깊은 걱정을 드러냈다. 한 의료 관계자는 고현정 씨의 건강 상태는 꾸준히 관리가 필요한 수준입니다. 그녀가 꾸준히 노력하고 있지만 스트레스와 과로가 쉽게 해소되지 않는 상황이라고 밝혔다. 정용진 부회장의 눈물 어린 발언은 두 사람의 과거 관계와 그녀의 현재 상태를 더욱 극적으로 부각시켰다. 저희에게도 갑작스러운 소식이었습니다.
그녀가 이렇게까지 힘든 상태였을 줄 몰랐어요. 정 부회장의 한 측근은 그가 고현정의 건강 악화 소식을 들었을 때 크게 놀랐다고 전했다. 그동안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서로 교류가 없었지만 그녀의 상태를 듣고는 곧바로 마음의 안타까움을 표현했다고 한다. 두 사람의 관계를 떠올리며 과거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다. 1995년 두 사람은 대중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다. 당시 고현정은 톱스타 배우였고 정용진 부회장은 신세계그룹의 부회장으로 재계에서 주목받는 인물이었다. 그들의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만남을 넘어 연예계와 재계를 잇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억되었다. 그러나 그들의 결혼 생활은 행복으로 가득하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노력했지만 상상 이상의 압박과 긴장감 속에 살았습니다. 한때 고현정과 가까웠던 이는 그녀가 당시 느꼈던 고충을 이렇게 설명했다. 이혼 후 고현정은 다시 배우로서 복귀했다. 대중은 그녀를 따뜻하게 맞이하며 그녀의 복귀를 환영했지만 정작 그녀는 늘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곤 했다. 정말 내가 원했던 삶이 이거였을까? 그녀가 인터뷰에서 했던 이 한마디는 그녀의 내면에 얼마나 큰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는지를 보여준다. 그녀는 연기를 통해 삶의 공허함을 채우려 했지만 그 과정이 오히려 그녀를 더욱 지치게 했던 것 같다. 최근 몇 년간 그녀의 건강 상태가 악화된 이유 중 하나로 연예계 활동과 개인적인 스트레스가 거론된다. 그녀는 작품 속에서 늘 완벽함을 추구하며 자신을 몰아붙였고 이로 인해 피로와 스트레스가 누적되었다. 그녀는 항상 모든 것을 완벽히 해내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러한 완벽주의가 그녀를 너무 압박했던 것 같아요. 이는 그녀와 함께 작업했던 한 스태프의 증언이다. 이 모든 과정을 견디며 그녀가 지켜낸 것은 단 하나, 그녀의 의지였다. 그녀는 몇 차례의 공식 석상에서 팬들 덕분에 버틸 수 있다고 말하며 감사를 표하기도 했다. 하지만 그녀가 감춰온 아픔은 결국 그녀를 더욱 외롭게 만들었다. 주변 관계자들은 그녀가 오랜 기간 동안 자신의 문제를 타인에게 털어놓지 않고 스스로 감당하려 했던 것이 지금의 결과를 낳은 것 같다고 입을 모은다. 고현정의 투병 소식이 전해지면서 연예계와 대중은 그녀가 보여준 강한 의지와 연기에 대한 열정을 다시금 회상하고 있다. 특히 그녀와 함께 작업했던 동료들은 그녀가 평소 얼마나 프로페셔널하게 자신의 역할에 임했는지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이 맡은 캐릭터를 위해 끝까지 노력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너무 몰입한 나머지 자신을 잃어버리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였죠. 이는 그녀와 함께 일했던 한 감독의 말이다.
현재 그녀의 상태는 여전히 불안정한 것으로 알려졌다. 고현정이 다시 건강을 회복해 대중 앞에 설 수 있을지 여부는 미지수다. 하지만 그녀와 가까운 이들은 그녀의 강인한 의지를 믿으며 그녀가 이 시기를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고현정 씨는 지금도 포기하지 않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녀는 항상 어려운 상황에서도 스스로를 이겨내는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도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이제 대중은 그녀의 빠른 쾌유를 바라며 그녀가 다시 한번 삶의 주인공으로 자리 잡기를 기대하고 있다. 그녀가 그동안 보여준 연기력과 열정은 단순히 한 명의 배우로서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의 진솔한 모습이었다. 그녀는 늘 대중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녀에게 응원을 보낼 차례입니다. 고현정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투병 과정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삶은 대중에게 성공, 사랑, 그리고 고난이라는 복잡한 주제를 끊임없이 던져왔다. 현재 그녀의 투병 소식이 알려지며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다시 한번 역경을 이겨낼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품고 있다. 특히 그녀의 회복을 간절히 바라는 목소리는 연예계를 넘어 일반 대중까지 이어지고 있다. 그녀가 겪은 삶의 굴곡은 영화나 드라마의 스토리처럼 극적이었다. 1990년대에는 완벽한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그녀가 결혼과 이혼, 연기, 복귀와 투병이라는 굴곡을 거치며 대중의 사랑과 비난을 동시에 받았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을 둘러싼 모든 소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다. 내가 원하는 건 평범한 행복이에요. 그녀가 과거 한 인터뷰에서 했던 이 말은 그녀의 삶 전체를 요약하는 듯했다. 특히 정용진 부회장이 그녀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다는 소식은 그녀가 많은 이들에게 여전히 중요한 존재임을 상기시켰다. 두 사람은 결혼 후 짧지만 강렬했던 시간을 함께 보냈고 이혼 후에도 그녀는 정 부회장은 늘 존중받아야 할 사람이라고 언급하며 개인적 갈등에도 불구하고 그를 향한 존경심을 유지해왔다. 정 부회장의 최근 발언도 이를 반영하듯 그녀를 용기와 헌신의 상징으로 기억하고 있었다. 고현정의 투병 소식이 전해진 이후 그녀의 과거 작품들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졌다. 팬들은 그녀가 남긴 명연기를 되돌아보며 그녀의 복귀를 염원하고 있다. 한 팬은 고현정은 단순히 배우가 아니라 우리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상징적인 인물이라고 말하며 그녀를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그녀가 모래시계, 봄날 등을 통해 보여준 강렬한 캐릭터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또한 그녀의 투병 과정은 연예계의 건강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다. 극도의 스케줄과 완벽주의를 요구받는 연예계 환경 속에서 많은 배우와 가수들이 심신의 건강을 잃어가는 경우가 흔하다. 고현정의 사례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산업 전반에 걸친 문제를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으로도 받아들여지고 있다. 고현정 씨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균형 잡힌 삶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그녀는 항상 스스로를 몰아붙였지만 이제는 그녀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강조했다. 현재 그녀는 조용히 치료와 회복에 전념하고 있으며 외부와의 접촉은 거의 없는 상태다. 관계자들은 그녀가 건강을 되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전했다. 한 측근은 고현정 씨는 여전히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믿으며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전했다. 팬들은 그녀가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 날을 기다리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고현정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의 배우의 인생이 아니다. 그녀는 사랑과 고난, 성공과 실패라는 인생의 모든 면을 겪으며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왔다. 그리고 그녀의 투병 소식은 우리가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그녀가 보여준 강인함과 용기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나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아직도 내가 해야 할 일이 많으니까요. 그녀가 과거 인터뷰에서 했던 이 한마디는 지금도 여전히 그녀를 설명하는 데 부족함이 없다. 그녀의 복귀 여부와 상관없이 그녀의 삶은 대중에게 사랑과 존경, 그리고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대중은 그녀가 건강을 되찾아 다시 한번 밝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끝난 것이 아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그녀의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는 시점일지도 모른다. 고현정이 앞으로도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며 우리에게 또 다른 이야기를 선사하기를 기대한다. 그녀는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그리고 한국 대중문화의 역사 속에 빛나는 별로 남아있다.